나이아신아마이드는 비타민 B3의 형태로 주로 피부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이 비타민의 역사는 의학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. 20세기 초 펠라그라라는 질병이 미국 남부에서 널리 퍼졌습니다. 이 질병은 피부병변, 설사, 치매, 심지어 사망에 이르렀습니다. 당시 과학자들은 펠라그라의 원인을 밝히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. 1937년 조셉 골드버거 박사는 펠라그라가 결핍증에 의해 발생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. 그의 연구는 비타민 B3, 즉 니아신의 결핍이 펠라그라의 주요 원인임을 증명했습니다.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니아신의 한 형태로 체내에서 나이아신으로 변환되어 동일한 효과를 발휘합니다. 나이아신아마이드의 발견은 영양학의 큰 도약을 의미했습니다. 펠라그라는 영양 결핍을 통해 발생할 수 있는 심각한 질병의 예시였고, 나이아신아마이드의 활용은 이러한 결핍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. 오늘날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주로 피부 개선을 위해 사용되지만 그 역사적 중요성은 여전히 기억될 가치가 있습니다. 또한 나이아신아마이드는 항염증 작용과 세포 재생을 촉진하여 피부 건강을 증진시킵니다. 이러한 기능은 현대 스킨케어 제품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이처럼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단순한 비타민을 넘어서 의학과 과학의 발전에 기여한 중요한 성분입니다.